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주MBC 뉴스투데이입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전남의 최대 숙원 사업인 제이프로젝트가 오늘 개발 구상 십 년 만에 첫 삽을 뜹니다. 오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일조 원이 투자돼 생태 관광과 레포츠 명품 도시로 조성됩니다. 민주당 소속 광주시 의원들이 안철수 신당에 합류하기 위해 잇따라 당을 떠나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신당의 새인물에 어울리지 않는다고 공격에 나서는등 집안 단속에 나섰습니다. 강운태 시장과 박준영 전남지사가 광주은행이 지역 환원을 통해 명실상부하게 향토은행으로 거듭나야 한다며 공동 성명을 채택해 정부에 건의했습니다. 일부 지방의회에서 본회의 정보만 제한적으로 공개하는등 의회의 정보 공개가 제대로 이뤄지지 않고 있어 개선이 시급합니다.
서남해안 관광 레저도시 이른바 제이프로젝트가 개발 구상 십 년 만에 오늘 착공됩니다. 투자 유치 무산과 사업계획 축소 등 우여곡절 끝에 사업 가시화의 교두보를 확보하게 됐습니다. 문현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라남도의 최대 현안 사업인 제이프로젝트가 첫 삽을 뜹니다. 이천삼 년 균형 발전을 공약으로 내세운 참여정부에서 사업 밑그림을 그린 지 꼭 십 년 만입니다. 이번에 착공하는 사업지구는 해남 산이면 구성지구. 개발 면적이 이천백만 제곱미터로 현재 남악 신도시 면적의 세 배에 이릅니다. 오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일조 원이 투자돼 생태 관광과 바이오에너지, 종합 레포츠가 어우러진 인구 만 팔천 명의 해양 관광 레저도시가 건설됩니다. 골프장과 호텔, 리조트를 비롯해 남도 음식 문화촌과 컨벤션센터, 워터파크, 대형 병원 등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어, 우리나라의 그 해양, 관광, 레저, 그다음에 치유 그런 어떤 고부가 가치 산업의 중심 도시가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어떤 최선의 노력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제이프로젝트의 대표 브랜드는 활력이 넘치는 신도시를 의미하는 솔라시도로 정해졌습니다. 기공식에는 정홍원 국무총리를 비롯한 정부 관계자와 지역 국회의원 등이 대거 참석합니다. 정부는 구성지구 개발로 십조 칠천억 원의 생산 유발 효과와 십일만여 명의 일자리 창출 효과를 얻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MBC 뉴스 문현철입니다.
강운태 시장과 박준영 도지사가 공동으로 광주은행의 지역 환원을 정부에 건의했습니다. 두 단체장은 건의문에서 광주은행이 정부 중심의 소유구조에서 벗어나 명실상부한 지역 향토은행으로 환원돼야 한다는 것은 삼백오십만 광주전남 시도민의 한결같은 소망이라며 정부가 공적자금 회수 극대화를 위해 최고가 입찰 방식을 고수하는 건 지역민들의 상실감과 박탈감을 초래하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광주시가 이천십오 년 케이티엑스 호남선 개통을 앞두고 지역발전 전략을 논의하기 위해 오는 십육 일부터 이십구 일까지 온라인 정책 토론을 펼칩니다. 토론은 케이티엑스 개통 대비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라는 제목으로 인터넷 국민신문고에서 진행되며 광주시 홈페이지 시민참여 메뉴를 통해서도 자유롭게 의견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광주시 의원이 안철수 신당에 합류하겠다며 또 민주당을 탈당했습니다. 애써 담당한 표정을 짓던 민주당이 견제구를 날리기 시작했습니다. 윤근수 기자입니다.
광주시의회 진성기 의원이 민주당을 탈당했습니다. 새로 태동하는 안철수 신당에 합류해서 진정한 주민자치 시대를 구현하고 싶다는 명분을 걸었습니다. 서정성 의원에 이은 두 번째 탈당에 민주당 소속 광주시 의원들은 따로 모임을 갖고 결속을 다졌습니다.
시민들이 다시 민주당 의원들이 열심히 하는구나 하는 그런 느낌을 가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자라고 의견을 모았습니다.
민주당 광주시당은 공식 대응에 나섰습니다. 안철수 의원이 주장하는 새정치와는 거리가 먼 분들이 탈당하고 있다며 민주당 이탈자들을 비판했습니다. 또 자신의 당선만을 노리는 정치 행위라고 깎아내리며 경솔하게 호가호위하다가는 시민들의 심판을 받을 거라고 경고했습니다. 광주 지역의 민주당 국회의원들도 집안 단속에 나섰습니다. 정치는 신의가 생명인데 목전의 이익을 위해서 당적을 바꿨다가는 반드시 후회할 날이 있을 거라며 단합을 강조했습니다.
민주당을 지지하여 선택해준 시민들의 기대를 저버리고 떠나는 사람들은 자신이 바라는 정치적 성과를 거두기 어려울 것입니다.
안철수 세력의 부상으로 지역 정치권이 재편되기 시작하면서 애써 의미를 축소하던 민주당도 이제는 두고 볼 수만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MBC 뉴스 윤문수입니다.
민주당 박혜자 의원은 교육부가 최종 승인한 교학사의 한국사 교과서가 오일팔을 여전히 왜곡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박혜자 의원은 교학사 한국사 교과서의 오일팔에 대한 서술을 보면 시민들의 희생이 계엄군의 발포 때문이 아니라 시민군이 총을 들고 저항했기 때문인 것처럼 교묘하게 서술하고 있다며 왜곡 교과서를 승인해준 서남수 교육부 장관은 즉각 사퇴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일부 기초자치단체 의회의 정보 공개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홈페이지에 게시된 회의록은 본회의만 공개하는 등 주민들의 알 권리를 충족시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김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진도군 의회가 운영하고 있는 홈페이지입니다. 의원들의 의정활동 내용을 가장 잘 알 수 있는 회의록 데이터를 살펴봤습니다. 회의록은 본회의와 예결위 활동 내용 등이 올라와 있지만 부실한 실정입니다. 예결위 등은 회의만 열었을 뿐 구체적인 안건에 의원들이 무슨 발언을 했는지 알 길이 없습니다.
점검을 한번 해보려합니다만 아직까지 쭉 그렇게 해왔던 것이라서 아마 그런 것 같네요. 옛날부터.
신안군 의회도 사정은 비슷합니다. 상임위원회가 세 개나 구성돼 있지만 홈페이지 회의록에는 본회의 기록만 올라와 있을 뿐입니다. 홈페이지를 운영하는 서버의 용량이 적다는 게 이유입니다.
내년도에는 예산을 우리가 확보를 해가지고 그 본회의와 더불어서 상임위원 회의록까지 모두 게재를 해서.
목포시와 무안, 영암, 함평군 의회 등은 본회의는 물론 상임위와 예결위까지 회의록 검색이 가능해 대조를 이뤘습니다.
언제 어떻게 어느 범위에서 공개할 것인지를 명확하게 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공개 시기나 범위, 방법 등이 명확하지 않아서 지방의회별로 제각각 운영되고 있는 실정.
한편 인터넷 홈페이지를 통한 의회 본회의나 상임위 생방송은 거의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 주민 알 권리 차원에서 시급한 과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윤입니다.
광주시가 남구와 시종합건설본부 등 아홉 개 기관에 대한 감사에서 부적정 업무 백구십사 건을 적발했습니다. 적발된 사례를 보면 남구청의 경우 청소년 수련관과 문예회관 위수탁 운영을 부적정하거나 보조금 정산관리를 제대로 하지 않았고, 시종합건설본부는 전기통신 실시 설계를 하면서 주요 시설물이나 시뮬레이션을 반영하지 않아 적발됐습니다. 광주시는 업무 미숙이나 직무 태만을 한 직원 칠십오 명에 대해 관련 기관에 문책을 요구했습니다.
비장애인이라면 대피하면 될 텐데 장애인들이 작은 불을 피하지 못해서 숨지는 사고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이런 참사를 막으려면 지자체의 적극적인 복지 행정이 시급하다는 목소리가 잇따르고 있는데요. 김인정 기자입니다.
영구임대 아파트에 혼자 방치돼 있던 지체장애 일 급 쉰 살 박모 씨는 십오 분 만에 꺼진 작은 불에 질식해 숨졌습니다. 지난해에는 활동 보조가 없는 시간에 발생한 작은 화재에 뇌병변 장애 일 급 활동가 김주영 씨가 몸을 피하지 못해 숨지기도 했습니다. 두 죽음 모두 활동 보조인만 있었다면 충분히 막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재심사로 장애 등급이 떨어질까 봐 활동 지원을 신청조차 못하고 있는 장애인들을 여전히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걸 받으면은 제가 그걸 다시 장애 등급이 재조정돼요. 그러다 보면 조금 그 받는 과정에서 제가 이제 장애 등급이 떠- 떨어질까봐 겁이 나가지고.
제가 그 활동보조 그 뜨면은요, 뭐 장애 그 등급이 좀 떨어진다고도 한다고 들었는데 그래가지고 안 뜨고 있는 겁니다.
또 자기 부담금을 부담하지 못해서 제도가 있는지 몰라서 도움을 받지 못하고 방치돼 있는 수도 만만치 않습니다.
정말 필요한 것은 복지 서비스가 이 사람에게 필요한지 필요하지 않은지를 먼저 조사해서 그 사람이 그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시스템이 먼저 필요해요.
활동 지원 제도를 운영하는 데 올해 광주에서만 사용된 돈은 국비 이백삼십오억과 시비 십오억 팔천만 원. 돈이 많이 드는 활동 지원 제도를 신청하는 사람에게만 혜택을 주겠다며 지자체가 뒷짐지고 있는 사이 또 한 명의 장애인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MBC 뉴스 김인정입니다.
정규직 채용 청탁과 함께 돈을 받은 혐의로 기소된 목포 해양대 전 총장이 항소심에서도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광주지법 형사항소 이 부는 뇌물수수 혐의로 기소된 쉰여덟 살 안모 전 목포해양대 총장에 대한 항소심에서 원심대로 징역 시월에 벌금 이천만 원, 추징금 이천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안 전 총장은 이천십일 년 삼월 목포의 한 식당에서 지인으로부터 계약직으로 근무하는 아들을 정규직으로 전환해달라는 청탁과 함께 이천만 원을 받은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지난달 일가족 다섯 명이 숨진 화순 교통사고와 관련해 승용차 운전자의 과실로 사고가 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화순경찰서는 지난달 구일 화순에서 발생한 교통사고에 대해 국과수와 도로교통공단이 조사를 벌인 결과 처음 알려진 것과 달리 일가족이 탄 승용차가 중앙선을 넘어 맞은편에 오던 트레일러와 사설 구급차를 잇따라 충돌한 것으로 밝혀졌다고 말했습니다. 경찰은 승용차 운전자의 과실이 확인됐지만 운전자가 사망해 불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조사 내용을 송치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김황식 전 국무총리가 퇴임 이후 첫 강의 일정으로 광주를 찾았습니다. 김 전 총리는 여권 내에서 내년 서울시장 선거 후보로 거론되면서 앞으로의 행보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계상 기자입니다.
이것이 폴란드인 희생자 여러 가지 분쟁 국가 중에서 폴란드와 독일 체코의 협력을 구하는데 체코하고 헝가리 사이의 국경을 좀 폐쇄해달라.
통일 독일의 초석을 놓기 위해 유대인 희생자탑 앞에 무릎을 꿇은 빌리 브란트 전 총리. 독일 연수를 마치고 돌아온 김황식 전 국무총리는 이 사진 한 장을 통해서 많은 걸 배웠다고 강조했습니다.
모든 물자를 비행기 벽들은 아시다시피 천구백팔십이 년에 정부 우리가 민주화와 산업화를 이루었다면서 환호하는 이런 장면인데 한 나라의 운명, 세계의 운명을 좌우하는 것인가 하는 것을 가장 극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 독일 통일 과정이다 하는 생각이기 때문에 여기 연설 일부를 소개합니다.
어려운 여건 속에서 독일이 통일을 일궈낼 수 있었던 것은 정권이 바뀌어도 일관되게 추진된 동방정책 덕분이라는 것입니다. 김 전 총리는 정치가 발전하기 위해서는 분배된 권력을 통해서 견제와 균형이 이루어지고 대화와 타협을 통해 절충해가는 시스템이 정착돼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우리 성경에 보면은 사도 바울도 놀라운 것은 그 자, 넘겼으면 이 항을 했습니다.
이와 같이 권한을 쪼개고 나누고 구체적으로 보기 전에 더 한 가지 이와 같이 민간 엄청난 기간 동안에 통치를 할 수 있는 그러한 힘을 국민들이 또 정치권이 부여를 해주고 하는 그런 전문가에 의한 중후한 정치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 독일이다.
특히 풍부한 공직 경험을 가진 인재들이 자치단체장으로 두루 기용될 수 있어야 한다는 점도 역설했습니다.
안타깝지만은 이와 같은 처절한
김 전 총리는 새누리당 내에서 내년 서울시장 선거 후보로 거론되고 있어서 정치적 발언은 극도로 자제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MBC 뉴스 이계상입니다.
올바른 자녀 교육을 위한 학부모의 역할을 모색하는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광주전남 교육을 생각하는 학부모 모임이 마련한 토론회에서 참석자들은 학부모 개개인이 교육의 주체임을 자각하고 가정뿐만 아니라 학교 교육과 교육 정책에도 적극적인 관심을 기울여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학교와 교육당국은 학부모들이 교육 과정에 참여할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충분한 정보를 제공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민주당 주승용 의원은 주택임대사업자의 유지 보수 의무를 강화하는 내용의 임대주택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주승용 의원은 임대사업자가 임대주택의 유지 보수 의무를 제대로 이행하지 않고 분양 전환하면서 임차인의 피해 사례가 계속되고 있다며 서민 피해를 줄이기 위해 사업자의 의무를 강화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광주전남 지역 금융기관 대출이 중소기업을 중심으로 크게 늘어났습니다. 한국은행 광주전남본부에 따르면 지난 시월 광주전남 지역 금융기관의 대출은 증가폭이 팔백팔십구억 원에서 오천구백육억 원으로 확대됐습니다. 특히 중소기업 대출이 오백이십구억 원의 증가해서 삼천칠백육십삼억 원의 증가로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광주 유스퀘어가 일 년 뒤 받아보는 느린 우체통을 운영합니다. 광주 종합버스터미널 유스퀘어는 오늘부터 일 층 영풍문고 앞 실내 공간에 자신이 보낸 편지를 일 년 뒤에 받아볼 수 있는 느린 우체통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느린 우체통은 엽서에 주소지와 사연을 적어 우체통에 넣으면 일 년 뒤 해당 주소지로 엽서를 배달해줍니다. 광주은행이 유치원과 어린이집 등 보육기관 전용 맞춤형 통합관리 프로그램을 출시합니다. 광주은행은 오늘부터 프로그램 개발업체인 세틀뱅크와 제휴해 보육기관 전용 맞춤형 통합관리 프로그램인 뉴키즈뱅킹 서비스를 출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원비 수납 등 회계관리와 원생과 교사관리 등 복잡한 업무를 간편하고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새로 개발됐습니다. 다음은 희망 이천십사 나눔 캠페인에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광주 남구 진월동 삼십구 동 대주 파크빌 주민들이 육십일만 이천 원, 옥천아파트 김영일 씨가 십만 원, 덕남동 사 통 덕남마을 주민들이 십오만 원, 구암마을 주민들이 십오만 원, 노대동 후레쉬홈마트 이옥선 씨가 십칠만 원, 진월동 풍림아파트 백일 동, 백이 동, 백삼 동 주민들이 팔십사만 원, 백사 동, 백오 동, 백육 동 주민들이 팔십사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전라남도 담양군 고서면 보촌 일 구 주민 십이만 원, 산덕 이 구 주민 십구만 원, 주산 이 구 주민들이 십만 원, 성월 오 구 주민들이 팔만 삼천 원, 원강 이 구 주민들이 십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고서면 주산 일 구 주민들이 십구만 원, 동운 사 구 주민들이 사십만 원, 분향 일 구 주민들이 십팔만 원, 고읍 일 구 주민들이 십팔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대전면 청룡마을 주민들이 구만 원, 옥산마을 주민들이 구만 원을 보내주셨고, 대전면 중부마을 주민들이 이십일만 원, 대전면 서부마을 주민들이 십구만 원, 동부마을 주민들이 이십일만 원, 사성마을 주민들이 이십사만 원, 원촌마을 주민들이 이십팔만 원, 계곡마을 주민들이 십육만 원, 중옥마을 주민들이 이십팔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화순군 도곡면 덕곡리 이 구 주민들이 십오만 원, 평리 주민들이 삼십만 원, 신덕리 이 구 주민들이 십구만 원, 도곡중학교 교직원들이 십삼만 원, 도곡면 천암리 문인주 씨가 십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